애 낳고 잘 사는 여성을 향해 왜 저렇게 우리 한국 여자들은 욕을 할까요? 지금부터 그 재밌는 이유를 보여드리죠.
첫 번째 시작이야.
나라 망한 것 같아 시발크크.
피타고라스 준비됐지?
스물한 살 스물세 살 엄마 어쩌고 웅앵웅 허버허버 이런 영상들 왜 이렇게 많이 나오냐. 젊을 때 임신한 게 뭐 자랑이야. 존나 몸매 자랑하고 뭐라도 이룬 것 마냥 나오는 거 짜증나 진짜. 나이 먹고 임신하는 사람들 꼴받으라 하는 건가 싶고 나는 임신할 생각도 결혼할 생각도 없는 비혼인데 존나 자기 여자력 있어 보이는 여자인 척하고 한남들에게 잘 보이려고 하는 거 짱남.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라는 말을 보면 어떤 부분에서 화를 내는지 딱 보이시죠? 나이 먹고 임신하는 사람들 꼴받으라 하는 건가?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라는 저 부분에서 노산하는 여자들 발작이라는 게 들통났다는 게 재밌는 상황입니다. 나도 그거 봤음 나라 망하는 게 실시간으로 보이더라. 라면서 스물한 살에 애를 낳으면 나라가 망한다는 한국 여자들. 나라 망하는 건 니들같이 마흔 살 와인녀가 마흔 살 처먹은 난자로 임신하려고 난임센터 세금 빨아먹는 게 더 문제인 것 같은데 말입니다. 이십 대에 임신하면 좋은 점 이런 거 졸라 많이 나와서 꼴받아 이십 대에 임신 안 하면 큰일 나는 거 같이 말하지 말라고. 삼십 세 사십 세에 애 낳으려고 준비하는 사람은 걍 조카 짜증날 뿐임 이십 대에 낳는 거 뭐 어쩌라고 삼십 대에 낳아도 건강하기만 함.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이라는 말을 하면서 자신의 아이가 노산으로 다운증후군에 걸리지 않을까 두려운 여성들이 발작하는 포인트가 재밌지 않나요? 어린 여성들이 어린 나이에 임신을 하는 것께 열폭하고 부들부들거리는 우리 한국 여자들의 모습. 노산에 애를 낳지 않고 젊은 나이에 애 낳는 여성들을 질투하지 말고 우리 한국 여자들은 마음씨라도 예쁘게 쓰는 게 어떨지 싶네요. 그녀들이 악플을 쓰는 이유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은희가 영상 만들 때 마시는 홍삼값에 커다란 도움이 된답니다. 오늘의 한 줄 요약. 한국 여자들 발작 포인트는 어린 여자 그리고 노산이다.
우리 피타고라스 착하기도 하지. 위치로 잘한다.
퍼스트 블러드.
이 먹음직스러운 숯불 냄새는
더블 킬.
아, 용화염에 알레르기가 있으셨군요.
된답니다. 오늘의 한 줄 요약. 한국 여자들 발작 포인트는 어린 여자 그리고 노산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찌그러지면 안 되는데.
현대 용생태학의 꽃은 용훈련이지요. 흥미로운 가설이구나.
음, 종으로 세 번 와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있는 장난감을 어디다 두고 온 것 같은데.
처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처형되었습니다.
계모는 장난감을 대체 몇 개나 사달라야 하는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순간조차도 빛이 당신을 인도할 거예요.
용도 사람과 똑같아요.
한 맥은 기다린 만큼 부드러워지니까.
화염 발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귀여운 괴물인가?
그 순간조차 부드럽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기다리고 또 기다려서 가능한 더 부드럽게 애지.
오늘은 진짜 조금 충격적인 대한민국 도축에 대한 근황을 보여드릴까 합니다. 여기 집은 가지고 싶지만 대출은 가지고 싶지 않아 하는 놀라운 한국 여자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한국 여자는 이혼을 하고 싶은데 집을 구매할 때 만든 빚은 남편에게 주고 집만을 받아오고 싶다는 말을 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런데 변호사는 집만 가져오고 대출은 안 가져올 수 없다라고 현실을 말하게 되죠. 그러자 한국 여자는 아주 신박한 말을 하게 되는데, 지금 문득 생각이 하나 났는데 집값이 오를 거잖아요. 그러면 저는 집값이 오를 상황을 대비해서 일단 삼억 원을 다 가져갈게 라는 싱크빅 창의력 넘치는 발언을 하게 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집값이 오를 걸 상정해서 그 값도 반반 갑을 해달라 말하는 이 여성을 보고 변호사는 기가 막힌 표정을 지으며 다시 물어봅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런데 한국 여자는 자신이 굉장히 똑똑하지 않았냐고 해맑게 웃으면서 변호사에게 자신의 스마트함을 자랑하게 되죠.
더블 킬.
영상을 직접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 한국 여자는 변호사에게 멍청한 너가 그런 걸 모르니까 내가 알려준다 라는 식의 뉘앙스로 말합니다. 진짜 얼마나 대가리가 비었으면 저럴지 상상이 가지 않으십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한국 여자는 자신이 말한 내용이 진짜 신박했다고 생각하는지 똑똑했죠? 라는 말을 지속적으로 말하면서 자신을 인정받고 싶어하고 변호사에게 이런 기발한 아이디어 생각도 못한 거 아니냐는 비웃음을 날리게 되죠. 저도 진짜 이거 보면서 무식하면 용감하다라는 말을 바로 떠올리게 됐는데 변호사님은 오죽하실까요? 무식한 한국 여자에게 재산 분할은 현재 시점 기준이라 조언을 해주는 변호사님. 그러자 한국 여자는 자신이 타고 다니는 차를 줄 테니 삼억 원을 달라고 합니다.
근데 재밌는 건 이 자동차도 애초에 한국 여자의 명의가 아니라 남편의 아버지 명의로 된 자동차를 자신이 선심 쓰듯 주겠다 말한 거죠.
학살 중입니다.
대가리에 뇌가 들어있는 게 아니라 푹 익은 김치가 들어있다는 게 딱 느껴지시죠?
소유물에 덕분에 자연스러운
그리고 이 한국 여자는 또 다시 신박한 몇 가지 거부할 수 없는 제안을 하게 됩니다. 제가 하루에 한 번씩 카페 가는 게 필수인 카페 덕후 한국 여자예요. 인스타 맛집을 가고 인스타 맛집 카페를 가고 이런 걸 정말 많이 다녔어요. 근데 이 비용이 어마어마하게 많단 말이에요. 삼 년 동안 존나게 다녔으니까.
하는 옷을 입으래요.
근데 이게 다 저희 아빠 골수 빼먹으면서 빨대 꽂은 돈이에요. 친정에서 저희 등신 같은 허세 비용을 다 내줬죠. 그리고 저는 이걸 위자료 청구하고 싶어요. 라는 식으로 진짜 신박해도 이렇게 신박할 수가 있을까 싶은 한국 여자의 발언이 있습니다. 지가 인스타 카페 쳐가고 인스타 식당 쳐간 걸 지 애비가 내줬으니 그걸 남편에게 위자료 청구하겠다는 놀라운 발언. 그리고 이걸 한국 여자는 남편에게 당당히 요구했다는 게 진짜 광기라는 겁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본인 친정에서 쓴 돈까지 위자료로 청구받고 싶어하는 한국 여자의 놀라운 발언들. 위자료는 정신적 손해에 대한 피해 보상인데 우리 한국 여자는 무슨 정신적 피해를 받길래 저렇게 말하는 걸까요? 한국 여자는 세상의 모든 게 자신의 중심으로 돌아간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질척질척
자신이 밥 처먹고 인스타 카페 허버허버 다닌 것도 남성에게 위자료를 신청하려는 한국 여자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여자들에게 결혼은 하나의 금융상품인 겁니다. 결혼해서 몇 년 버티다가 이혼하면 남편의 재산은 자신의 것이 되는 거니까. 그냥 얼마나 여자에게 살기 편한 세상입니까? 한국 남성들은 남성으로 태어난 죄 하나 때문에 지금까지 평생 모든 돈 자산들을 여자에게 가져다 바쳐야 하는 세상이 대한민국이고, 여러분은 이런 세상에서 한국 여자와 결혼을 해야 하는 상황이라는 게 안타까울 따름이죠.
전설의 아군이 당했습니다.
획기적인 전환점이군요.
부디 결혼을 금융수단으로 아는 여성과 결혼하지 않길 바라며 영상 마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은희가 저녁에 막걸리 한잔할 때 커다란 도움이 된답니다. 오늘의 한 줄 요약. 여자와 결혼한다는 건 재산을 반갈죽 해줄 용기도 동반하는 것과 같다.
전설의 출현.
화염 방어학 수업 좀 받아보면 어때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왼손이 갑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설의 출현.
이게 바로 현장 실습. 내 머리칼 태우지 마! 태우지 말라니까!
전설의 출현.
아, 이 먹음직스런 술 냄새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 성적에 반영할 거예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감각마비, 집중 분산, 그 다음은 사격 발사.
전장의 지배자. 전설의 출현.
<laughs> 아, 용화염에 알레르기가 있으셨군요.
전설의 출현.
어, 이라니 미안해요. 우리 용들이 흥분을 잘해서 말이지요.
전장의 화신.
오늘은 진짜 충격적인 하나의 글을 보여드릴까 합니다. 아내와 싸우고 이혼을 생각하는 남성들에게 이 영상을 꼭 보여주셨으면 하네요. 한국 여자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커뮤니티 여성시대의 이혼도 전략적으로 해야 하는 거 알아? 라는 놀라운 글이 올라옵니다. 글의 내용은 정말 충격적인데 일단 이 한국 여자는 결혼 사 년 차의 남편과 더 이상 살고 싶지 않아서 이혼을 준비 중인 여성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난 같이 사는 한남새끼에게 말 안 하고 오늘 오전에 이혼 상담받고 충격적인 소리 들었어. 지금 이혼하면 재산 분할이고 뭐고 자산 형성 기여에 큰 역할을 한 게 없으니까 분할 많이 못 받을 거라고. 그래서 지금부터 전략을 짜야 한다 그러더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혹시 여시에서 이혼 준비하는 여시 있을 수 있으니까 내가 받은 조언 공유하자면 이혼하려면 오 년을 채우고 이혼하는 게 좋다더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리고 이혼 마음을 먹더라도 여시는 결혼 생활을 계속 이어나가고 싶었다는 노력하는 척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더라. 예를 들어서 지금 당장 이혼하고 싶어도 한남새끼 출근할 때 아침을 차려놓고 아침 차려놨으니까 먹고 가라는 카톡 혹은 문자를 차곡차곡 쌓아놓는 거임.
전설의 출현.
그러면 나중에 이혼 재판할 때 나는 결혼 생활을 하려 했으나 남편은 그렇지 않았다라는 식으로 귀책 사유를 남편 쪽으로 넘길 수 있다는 거야. 그리고 이렇게 가정에 충실한 증거를 많이 남겨놓으면 자산 형성에 있어서 내가 가정에 충실했기 때문에 나중에 재산 분할할 때도 가정 기여도에 따라 내자 내조를 잘해서 자산이 상승했으니 더 많은 분할이 가능하다 말하더라고.
전설의 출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 듣고 세상 참 각박하다 느끼면서도 이런 거 모르고 이혼하자 말 꺼냈으면 큰일 났겠구나 싶더라. 그래서 부랴부랴 오늘부터라도 저녁밥 차리고 저녁 차려놨어 이지랄하는 카톡 보내놓을 거야 라고 말하는 한국 여자의 모습. 지금까지 발언들도 충격적이지만 정말 리얼로 충격적인 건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더블 킬.
저녁이라고 해봤자 제육볶음에 소금 존나 넣어서 고혈압으로 뒤지라는 식으로 소금 제육볶음 만들 예정이라 맛있을 걱정하지 않아도 괜찮아 라는 식으로 남편에게 고혈압 걸려 뒤질 만큼 짠 제육볶음을 만들어 놓고 이걸 이혼할 때 증거로 사용한다 말하는 여성들의 모습. 정말 소름 돋고 경악스럽지 않으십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 지옥 같은 생활 반년 더 해야 한다 생각하니 족같은데 꾹 참고 재산 분할 더 받기 위해 해보려고 라는 식으로 지금 한국 여자들은 이혼에 대한 레전드 꿀팁을 공유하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당신
이렇게 치밀하고 악독하고 표독스럽게 한국 여자들은 여러분의 재산을 반으로 갈라가기 위해 노력하고 정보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한국 여자들은 재산 많이 뜯어내자 가보자고 속물이라 생각 말고 전략적으로 움직이자 라는 식으로 전략적인 자세로 남성의 돈을 뜯어먹겠다 선언하고 있는 기가 막힌 모습. 여러분은 저렇게 전략적인 한국 여자들을 상대로 여러분의 재산을 지켜낼 자신이 있으신가요? 이 한국 여자는 결혼하고 일도 하지 않고 임신 노력 호소를 말하며 전업주부를 하던 한국 여자입니다. 그런데도 이혼 전문 변호사와 상담으로 삼십 퍼센트 혹은 사십 퍼센트의 반반 재산 분할이 가능하다 말하고 있죠. 진짜 시발 대한민국 이따구로 돌아가는 게 맞습니까? 이 한국 여자는 결혼 전에 아파트 없다가 아파트 구매한 거고 결혼 후 일 년간 회사 다니면서 재산 형성에 기여했으니 무조건 분할 가능하다는 말을 들었답니다. 진짜 족같은 세상에 살고 계신 남성분들 여러분의 재산은 안녕하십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런 식의 남성 돈 빨아먹는 전략글들이 많아지면 좋겠다 빅데이터 쌓자 라고 말하면서 남자 돈 빨아먹는 빅데이터를 쌓자 말하는 여성들의 모습. 저도 이게 진짜 조작이었으면 좋겠지만 현 시점 이 글의 댓글은 육백 개가 넘어갈 정도로 개꿀팁이 쏟아지는 상황이고 수많은 한국 여자들은 소금 잔뜩 넣은 제육볶음으로 고혈압을 노리게 한다는 말과 더불어 단 것도 많이 줘라 그게 직방이다 라는 말도 하고 냉동식품도 많이 줘 가공 냉동육 건강에 안 좋다. 밥 먹고 나면 꼭꼭 바로바로 액상과당 챙겨줘 라는 식으로 남성의 건강을 망가뜨리라는 꿀팁을 주고 있습니다. 이게 정령 인간의 탈을 쓴 악마가 아니면 뭐란 말이죠. 대한민국에서 남성으로 살아간다는 건 아내가 밥을 해줘도 그 밥에 담긴 진위를 의심해야 한다는 겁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께 악랄한 한국 여자들의 수법을 하나 보여드렸습니다. 부디 전략적인 그녀들의 수법에 여러분의 재산이 지켜지길 바라며 영상 마치도록 하죠. 영상을 보고 충격받으셨다면 은희에게 고생했다는 의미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오늘의 한 줄 요약. 남편에게 액상과당 챙겨주라는 저 댓글은 정말 충격적이네요.
결혼은 서로의 방향을 맞추는 것. 맞추다. 아크레도.
Avec plein d'amour, avec plein de joie.